스마트 밥솥의 진화 최고의 가성비로 집밥의 퀄리티를 높이세요. 바쁜 일상 속에서 매번 다른 요리를 준비하는 게 부담스러우신가요? 저 역시 그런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소개하고 싶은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쿠쿠 스피드팟 멀티쿠커입니다. 이 제품은 복잡한 조리 과정을 간단하게 만들어주는데요. 원터치로 쉽게 요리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 맛은 깊고 풍부하여 주방의 품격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계란찜이 촉촉하게 잘 완성되어 편리하다고 하더군요. 특히 아이가 있는 가정에서는 요리의 안전성과 간편함 덕분에 큰 만족을 얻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쿠쿠 스피드팟으로 요리하는 즐거움을 느껴보세요. 직접 경험해보시면 아마 기대 이상일 겁니다. 대가족을 위한 식사 준비, 매번 번거롭고 힘드셨죠? 이제는 쿠쿠 전기보온 에그밥솥 6인용으로 고민을 덜어보세요. 가족의 행복을 담은 스마트 밥솥으로 넉넉한 용량 덕분에 6, 7인까지도 여유롭게 식사 준비가 가능합니다. 특히 자동 세척 기능이 있어 청소의 번거로움을 크게 줄여줍니다. 사용자 편리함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이 제품이 주방에서 든든한 보조자가 되어줄 것입니다. 사용자들 사이에서는 가성비가 뛰어나다고 입소문이 나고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 덕분에 선물용으로도 훌륭하다는 평입니다. 또한 혼자 사는 자녀에게도 적합하여 집밥의 따뜻함을 언제나 느끼게 해줄 수 있습니다. 이제 쿠쿠 전기보온 에그밥솥과 함께 편리함과 만족감을 경험해보세요. 지금이 바로 구매할 좋은 기회입니다. 매번 밥솥 청소가 번거로우셨나요? 밥 지을 때마다 안전이 걱정되셨나요? 이제 그런 걱정은 잊어버리세요. 샤오미 스마트 다기능 밥솥 2 6인용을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분리 가능한 내솥 뚜껑 덕분에 손쉬운 청소가 가능하며 비압력 방식을 채택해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편리함과 안심되는 요리를 동시에 경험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후기에 따르면 스마트폰과 와이파이를 통해 조작하는 과정이 매우 편리하고 재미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세련된 디자인도 한몫하는데요. 쉽게 분리할 수 있는 뚜껑은 청소를 더욱 간편하게 해줍니다. 지금 바로 샤오미 스마트 다기능 밥솥으로 새로운 요리 경험을 시작해보세요.